스윙 중에 필연적으로 로테이션은 꼭 있어야 합니다. 치킨 윙, 손목 풀림. 이게 상체고 요게 하체라 쳤을 때 이렇게 body turn하고 돌리지 않아도 이쪽을 놓으면은 이 무생물이 돌죠. 하지만 로테이션이 잘 안되는 분들이라면 이번 레슨 꼭 참고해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바로 로테이션을 위한 준비 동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클럽을 이렇게 짧은 쪽 그립을 잡고 오른팔로 잡으면 됩니다. 그리고 오른쪽 다리 앞에서 이 팔뚝을 고정을 하고 내려가고 풀어지고 이 동작, 그리고 내려가고 풀어지고 이 동작, 요 중심으로 이 클럽을 이렇게 돌려주면 돼요. 이렇게 돌려주면 돼요. 팔의 움직임을 궁금해하는 분이 계셔서 제가 상세하게 설명을 하겠습니다. 위아래로 꺾이는 동작이 있고, 그리고 팔이 이렇게 돌아가는 동작이 있어요. 이쪽 방향을 body turn처럼 턴을 했다고 표현을 하고, 그리고 이쪽으로 돌아가는 걸 롤을 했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턴, 롤, 턴, 롤. 그러면 턴, 롤과 이 돌아가는 동작, 그 두 가지 움직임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만 하면 됩니다. 자, 여기서 팔로 치는데도 힘을 빼는 방법이 있고, 그리고 팔로 쳐도 팔로 쳤다 잔소리 듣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부분은 올리고 들고 내리고 올리고 돌리고 모든 동작을 팔로 움직이고 있을 때 팔로 친다고 그 부분 아쉬운 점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때 정확히 초보분들이 이해를 해야 될 건, 이 팔로 친다고 해서 팔로 안 치면 어떻게 돼요? 이거는 발이 달린 생물이 아니기 때문에 저희가 힘 공급을 중단을 하면 바로 중력으로 떨어집니다. 움직여야겠죠? 근데 이때 떨어질 때랑 앞으로 갈 수 있게 팔이 이 정도 움직임만 주면 얘가 계속 움직이는 관성이 생기기 때문에 이쪽으로 갈 겁니다. 요 모멘트가 생겼으니까. 그럼 저희는 이 정도 에너지를 공급을 하고 팔이 이렇게 돌아질 수 있는 요소는 클럽이 일을 해줬다. 그러니까 클럽이 일을 시키는 걸 힘을 뺀다고 표현을 하는 거니까 팔을 완전 안 쓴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 힘을 전달을 잘 하는 드릴입니다. 평입니다. 평입니다. 평. 이렇게 올려서 튼 거죠. 그리고 얘를 떨어뜨릴 때 떨어뜨리자마자 바로 그럼 팔에 힘을 피면 돌아가죠. 근데 저희가 다시 힘의 공급을 중단하면 돌아갔다가 다시 이렇게 떨어지겠죠. 그러면 힘을 줬다 뺐다가를 순간순간 잘해야 되는데 떨어뜨리고 옮기고 이게 이렇게 휙 돌아갔을 때 돌아가고 난 다음에 다시 잡는 힘을 줘야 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손이 주도권을 잡고 있다가 원하는 타이밍에 이렇게 떨어뜨려요. 그 수직으로 cocking, uncocking, cocking, uncocking, 이걸 도장 찍으라고 표현하는데 떨어지죠. 떨어질 때 이만큼 움직이고 이만큼은 클럽이 가는 이 효과적인 스윙을 하고 있는 거죠. 내려놓고 흔들고 내려놓고 흔들고, 그러니까 수직 돌려 수직 돌려가 맞습니다. 그리고 수직 올라왔으니까 수직하고 바로 찰나에 돌려, 수직하고 찰나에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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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클럽을 잡고 돌렸더니 제 몸이 바운스 바운스 하는 것처럼 반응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클럽에 의해서 움직여주게 그냥 허용을 하면 됩니다. 이게 뭐 지면 반력 쓰고 어쩌고저쩌고 하라고 하는 거 있죠? 이게 클럽에 의해 이렇게 반응을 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됐으면 좀 더 힘차게 후, 후, 좀 힘차게 에너지를 공급을 해서 손이 이쪽으로 이 클럽 에너지에 의해서 이렇게 옮겨지려고 하는 것과 싸워봅니다. 버텨보는 거예요. 보통은 이렇게 힘을 줬으니까 이렇게 딸려갈 텐데 버티세요. 버티는 이유는 아직 클럽이 이렇게 떠오를 정도 에너지가 만들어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자, 팔로 치는 건데 팔을 잘 쓰는 것과 팔을 못 쓰는 것, 그건 결국 이 클럽을 다루고 있냐 아니면 팔로 치냐의 차이예요. 그럼 여기서 힘차게 에너지를 공급하고 제법 묵직함을 느낍니다. 그 다음에 이 정도 하면 뜰 것 같다 하면은 놔보는 겁니다. 오잉? 힌지? 이 뒤로 꺾이는 걸 힌지라고 하는데 힌지가 걸리면서 팔이 이렇게 꺾이죠. 그 다음에 순서대로 똑같이 수직으로 떨어뜨리고 돌려주고 올려주면 돼요. 이렇게.
요 움직임이 대부분 이 클럽이 움직여준다고 보시면 돼요. 물론 팔로 지금 하고 있지만 팔을 이만큼, 이만큼 쓰는 힘으로 이만큼을 클럽이 가졌고, 내려올 때 다시 이만큼, 이만큼 써주는 힘으로 클럽이 또 대부분 많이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려면 항상 염두에 두실 건, 이건 클럽은 무생물이기 때문에 이 정지된 상태에서 최초에 움직일 때 저희가 노력을 많이 해야 된다. 노력을 조금 하면 별로 뜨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힘을 조금 쓰면 뜨지가 않기 때문에 저희는 들어야 되고, 들었으면 작용 반작용 내려야 되고, 내렸으면 또 돌려야 되고 할 게 엄청 많아지는 거죠. 그런데 그네처럼 이쪽에 힘을 질러 놓고 붕 띄우고 거기에 으쌰한 것처럼 팔도 이렇게 뒤틀림이 느껴집니다. 이 클럽이 휘둘러지는 거에 맞서면은 팔도 이 텐션이 장난이 아닌데, 이때 반대로 팔도 후 하고 풀어주면 클럽이 나가는 거예요. 지금 후 한 동작이 아주 중요해요. 올리고 후. 그럼 왼손 오른손을 반대로 가주는 느낌으로 후를 하면 클럽이 더 잘 던져지게 몸이 힘을 쓸 수 있는 구조구나 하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올리고 후, 이렇게 같은 방향으로 하면 클럽의 성질은 팔이 앞으로 쭉 하고 가면 필연적으로 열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강제적인 로테이션을 연마를 합니다. 계속 가려고 같은 방향으로 하니까 클럽이 뒤틀어져요. 여기 놓고 이렇게 계속 가면 클럽은 열립니다. 그리고 반대로 가면 클럽이 닫아지죠. 그래서 몸으로 닫는 걸 하려면 약간 이 반대 같은 감각, 이 과장된 드릴로 연습을 하시면 좋아요. 그러면 한 손 흔들고 올라와서 투, 투, 이렇게 클럽을 이렇게 많이 돌릴 줄을 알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양손으로 잡고 이 비슷한 감각을 이용해서 이렇게 흔들고 충분히 힘을 모으고 난 후에 올라가고 간다. 요렇게 헐렁헐렁 많이 치면 되는 거예요. 풀로 이렇게 롤이 될 때까지 돌리는 게 아니라 이 정도, 잘하는 사람들은 이 정도만 하면 클럽은 간다. 그게 포인트입니다.
하나, 둘, 흔들다가 올리고 둥, 요렇게 쳐주면 되는 것입니다. 올라가고 간다, 올라가고 간다, 올라가고 간다. 여기에 추가로 지난번에 다리 스텝을 이용해서 좀 더 가속을 활용하는, 몸을 쓰면은 에너지가 더 보충된다 보시면 돼요. 그럼 이쪽에서 원래 스탠스로 했을 때 이렇게 흔들죠. 흔들고 올라가고 내려갔다. 만약에 이렇게 지나가는 스피드가 시속 20km였다고 칩니다. 그러면 이제 하체, 상체, 이제 바디, 몸 쓸 거니까 팔 쓰면 안 된다고 배우잖아요. 그게 아니라 20km 가져가고 하체가 이렇게 움직였을 때 시속 10km 다 치면은 토탈 30km로 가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흔들고 있다가 얘를 보내고 요렇게. 그러면 팔 더하기 이 몸의 힘이 추가돼서 점점 이런 식으로 거리가 늘어나는 시스템이라고 보면 돼요. 자, 그러면 정리를 하면 팔로 치는 건 맞는데 팔로 안 치는 것도 맞고, 한국말이 좀 어렵죠. 그래서 레슨은 잘 전달을 해야 되는데 팔을 정확하게 이만큼, 이만큼만 썼을 때 클럽이 충분히 갈 수 있게 해라. 그리고 올라간 거에 이렇게 맞서는 느낌을 주고 이렇게 텐션을 유지를 하고 있으면 여기 전체적으로 줄줄이 으쌰하고 늘어날 수가 있는데, 그 다음에 으쌰한 거를 후 하고 풀어주면 되는 겁니다. 자, 이해를 위해 설명을 해드리면 이게 상체고 요게 하체라 쳤을 때 으쌰하고 이렇게 만약에 돌라고 생각했을 때 하체가 이렇게 저항을 해줘요. 그때 이쪽을 놓으면은 이렇게 원위치로 이렇게 돌아가죠. 풀기만 하면은 한번 잘 꼬아놨기 때문에 이렇게 돌아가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몸을 일부러 돌리려고 안 하고 잘 몸이 돌 수 있는 환경을 세팅할 수 있게 배워야 되는 겁니다. 저희가 이렇게 body turn 하고 돌리지 않아도 돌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근데 문제점은 이쪽에서 다리 상체에 있을 때 왼쪽 어깨 끝까지 가세요 하고 배워서 이 꼴 수 있는 환경을 배우지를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몸에 꼬임은 없고, 나는 하라는 대로 후 했는데 왜 제자리로 돌아오지 않는 겁니까? 몸을 안 꽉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쪽에서 약간 비틀어 놓으면 미약하게 이렇게 꼬기만 해도 얘는 돌아온다. 이 상태에서 에너지를 만들어 놓고 충분히 이게 하늘로 뜰 정도가 만들어졌으면 이렇게 풀면서 약간 모멘텀을 활용하는 건데, 그때 팔과 클럽을 팔로 이렇게 여기 이렇게 떨어지고 나서 이렇게 오는 거죠. 이렇게 덮는 게 아니라 이렇게 떨어져서 이쪽으로 접근하는 거죠. 그러면 나머지 여기까지는 공짜로 간다. 클럽에 일을 시키는 걸 힘을 뺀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흔들고 일 시키고 풀어내고, 일 시키고 풀어내고, 일 시키고 풀어내고, 이렇게 마무리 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것을 다시 보여드릴게요. 네, 조금 스피드를 접목해서 빠르게 하면 평 하고 총알처럼 거리가 쭉 나가는 겁니다. 여기서 저는 몸을 쓰라는 걸 강조를 되게 많이 하는데, 실제로 여기 오셔서 하시는 분들이 야, 이 몸을 이렇게 많이 씁니까? 하고 깜짝 놀래곤 하시는데, 몸을 써야 거리가 나는 겁니다. 여기서부터는. 자, 다시 보여드리면 약간 이렇게 드로우 패턴은 제가 알려드린 대로 수돌 패턴을 하면 반드시 날 것이고, 비거리는 자기가 낼 수 있는 스피드만큼 낼 수 있다. 내가 풀로 돌리고 여기서 섬세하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저희는 여기까지만 일을 하고 여기까지는 클럽이 가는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치셔야 됩니다. 이쪽 움직임을 이렇게 막 숭구리당당하면서 하지 마시고, 이 멀리서부터 여기에서부터 클럽이 이미 던져지는 힘 플러스 내 몸 으쌰 꼰게 이렇게 풀어져서 모든 게 세팅이 여기서 다 돼 있다. 그리고 나서 여기는 지나가고 날아가는 채에 맞서서 우산으로 마무리만 잘 해주면 되는 겁니다. 오늘 레슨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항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